이어서 16 보도록 할게요. A message's persuasiveness, a persuasive. 이게 설득력 있는인데, 그럼 메시지의 persuasiveness 하면은 설득하는 힘, 력, 설득력. 아, 그렇구나. 메시지의 설득력이 concerns 관련이 있어요. credibility, credibility. 믿을 수 있는 거고 ability 능력에 합쳐졌으니까 믿을 수 있는 거 신뢰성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다. 자, 신뢰성을 랑 관련이 있어요. 자, of the sender 보내는 사람의, 그 메시지를 보내는 사람의, 그러니까 메시지를 누가 보냈냐에 따라서 신뢰성이 있는 거지. 그치? 오케이. 자, 109번 가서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광고는 change 바꿔요. 이 사람들의 생각을 바꿔요. 여기까지 오케이? 네, 괜찮습니다. 자, 이거 전에 쌤이 엄청 중요하니까 외워놓으세요 라고 했던 건데 by 플러스 ing 이렇게 나오면은 이거는 뭐뭐 함으로써, 그러니까 사용함으로써, 뭐를 언어를 사용함으로써, 그치? which 해석 우리 잘할 수 있어. 그리고 앞에 거 그 언어가 이렇게 할 거야. 그 언어가 appeals to emotions, 감정에 호소하는 그런 이 언어를 사용하잖아. 그렇게 함으로써 사람들의 생각을 바꾼대요. 자, 다음 가서 또 110번을 보겠습니다. 자, we are not perfect. 우리는 완벽하지가 않아요. But 근데 있잖아요. But that doesn't mean, 그게 의미하는 거는 아니야. We can lay some of our baggage on someone else. 아, 이게 뭘 의미하는 거는 아니냐면, 자, 우리는 여기서 can lay가 여러분 기대는 거다. 그리고 on 여기까지 합쳐서 어디 어디에 이렇게 되는 거다. 그러면 합쳐서 우리는 완벽하지 않은 그런 좀 부족한 그런 존재다. 그렇지만 여기부터 하고 싶은 말, but 뒤에가 강조하고 싶은 말, 그렇다고 이게 뭘 의미하는 건 아니거든. 그치? 이 앞에 있는 완벽하지 않다는 사실이 뭘 의미하는 건 아니야. 자, 뭐를 의미하는 건 아니야? 여기서 이렇게 주어 동사입니다. 자, 여기 다시 주어 동사가 시작됐으니까 여기는 이렇게 묶어서 여기 뒤에 전체를 목적어로 만들어 주려고 하는 건데, 자, 우리가 여기 lay, 놓을 수 있다는 건 아니야. 우리의 짐을 on 어디다가? 다른 사람한테. 그러니까 우리가 힘들고 완벽하지 않다고 다른 사람한테 짐을 떠넘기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자, 넘어가서 111번 보겠습니다.
Over 지나친, 지나친. 여러분 독해하다가 있잖아요. 어떤 단어가 over랑 같이 붙어 있어. 그러면은 얘를 이거 약간 부정어인데 이렇게 잡아주실 거예요. 알겠죠? 자, 부정어인데 overconfidence 지나치게 자신감이 있잖아요. 그거는 can leave student 나 뭐를 학생들을 놔 어떻게 남겨놔? With 뭐 mistaken 착각된 착각한 impressions 인상을 가지도록 그렇게 남겨놔. 지나치게 너무 자신감 있다. 내가 다 맞아. 이렇게 하다 보면은 뭔가 착각할 수가 있는데 that 뭐라고 그렇게 착각을 할 수가 있냐면 that are fully prepared. 온전하게 준비가 됐다. 자신들이 온전히 준비가 됐다. 테스트를 위해서 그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 no longer need to study. 나 이제 공부 안 해도 돼? 라고 생각할 수 있대요. 머리로는 이해 100% 완벽하게 했다? 근데 여러분 시험만 보면 틀리죠. 왜 그런지 모르겠지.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자만하지 말고 열심히 계속해서 또 공부를 해라. 자, 여기 112번 가서 보겠습니다. 자, 아이들의 이 drawings, 그림을 그리는 거 이렇게 됐어. 아이들이 그림을 그리는 게 lack 부족해요. 뭐 the expression of depth 했으니까 아, 깊이감의 표현이 깊이의 표현이 부족해. 그치? 뭐 아이들의 뭐 표현의 깊이가 얼마나 깊겠어? 자, 그리고 the size of an object 어떤 한 물체의 사이즈가 자, 어디 안에서 in a drawing 자, 그림 안에서 그 물체의 사이즈가 reveals 드러냅니다. Its significance in a child mind 했으니까 아, 어린아이들의 그 마음속에 그리고 이 중요함을 드러낸다. 그러면은 이제 이런 거지. 그림을 예를 들어서 애기들 그림 보면은 이래요. 자, 쌤 그림 되게 못 그리는데 그래도 계속 열심히 그릴 거야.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엄마 이렇게 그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나 이렇게 그려. 그쵸? 자, 그리고 또 어떻게 하냐면 여기다가 아빠 <laughs> 이렇게 그려. 자, 아빠는 잘 못 봐. 집에 안 오시거든. 잘. 그쵸? 바쁘셔가지고 일하시느라고 엄마랑 맨날 붙어있잖아. 애기들 보면 그림이 이래요. 그렇구나. 중요한 거 엄마가 제일 중요해서 제일 크게 그려. 이런 식으로. 자, 113번 보겠습니다. We borrow. 자, 우리가 빌려요. 자, 뭐를 빌리냐면 환경적인 capital. 자, capital 자본으로 해석할 겁니다. 환경 자본을 빌려. 어디로부터? 미래 세대들로부터 빌려. With no intention. 어떤 의도 없이.
자, 어떤 의도도 없고 전망도 없이 뭐에 대한 of repaying, 그것을 갚으려고 하는 것에 대한. 갚으려고 해, 안 해? 안 해. 갚을 의도도 없고 갚을 그런 생각, 미래에 갚으려고 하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막 미래 세대들 건데 우리가 환경을 낭비를 하고 있다 지금 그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죠. 그쵸? 자, 넘어가서 여기 뒤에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해석 여러분 너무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여기 while 이렇게 나왔어요. while. 자, 이 while은 반면에, 첫 번째 뜻 반면에, 두 번째 뜻 동안에 이렇게 있습니다. 두 개 중에 하나로 해석을 어떻게 하지? 자, 여기 뒤에를 보면서 자, 우리들 중에 많은 사람들은 생각해요. 여기 곤충들을 뭘로써 생각하냐면 무엇으로서? 해로운 그런 해충들로서 생각을 하는데요. 전명구입니다. 꾸며주는 거예요. 자, in reality, 현실에서는요. 자, 현실에서는요. 인간들이 인류, 인간종, 그쵸? 분류. 그러니까 인류가 might cease, 그만둘 거야, 멈출 거야, to exist, 존재하는 거를 그들의 their service of pollination, 이들이 수분하는 거 없이 이렇게 됐어. 자, 이게 여기서 그러면은 얘는 반면에겠지. 빼박 반면일 거예요. 대조가 생겼어요. 자, 어떤 대조가 생겼냐면 여기에서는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이렇게 생각한다. 이거를 인식 동사, 생각 동사라고 할 겁니다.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이렇게 생각해, think. 자, 생각해. 이런 게 나오거나, 자, 아니면은 imagine. 자, 뭐라고 생각해, 상상해, 그러고 있어. 자, 혹은 consider, 생각해. regard, 뭐라고 여겨, 생각해. 자, 이런 생각 동사들. 그쵸? 자, 그렇게 이런 동사가 나오면요. 뒤에 반박이 나와요. But, 근데 아니야. 그렇게 생각하지만 사실은 아니야. 이걸 뭐라고 부르냐면 통념 반박 이렇게 나와요. 여기에 뭐 믿는 동사 believe, 이것도 이제 대표적인 통념 반박의 동사입니다. 자, 그러면은 얘네가 나왔을 때 해석을 해줘야 되는데 얘는 이 뒤쪽에다가 but을 붙인 게 아니라 앞쪽에 반면에라는 거를 붙였어요. 자, 그리고 아까 반면에가 나오면은 대조라고 했었는데 한번 볼게요. 자, 여기 해롭다. 해로운 존재로 생각한다. 나쁜 애들로 생각해. 라고 했지만 부정적인 대상으로 생각해. 근데 현실에서는 어때? 인류가 멈춰. 얘네들이 우리를 위해서 서비스, 봉사해주는 그런 노력들이 있거든. 그거 안 해주잖아? 우리가 죽어. 얘네가 수분, 꽃가루를 안 날라주잖아? 우리가 죽어. 이런 거야. 여러분, 모기가 해충인가요? 그럽니다. 이렇게 생각할 거야. 왜? 모기가 우리 피 빨아먹으니까.
근데 모기가 그거 알았어요? 자, 뭐 우리 벌이 꽃가루를 엄청 많이 날라주죠. 그치? 벌이 꽃가루를 엄청 많이 날라준다? 근데 벌이 사라지고 있어서 엄청 큰일이래. 근데 이 다음에 2위가 모기예요. 그래서 모기가 이 꽃가루를 날라주는 거 2위야. <gasps> 진짜요? 네. 암컷 모기만 피를 빨아먹고요. 수컷 모기는 이렇게 수분의 역할을 해요. 꽃가루를, 뭐 여기 꿀을 먹고 산단 말이야. 아, 그렇구나. 오케이. 그래서 얘네를 나쁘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좋은 애였어? 라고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인류의 존재가 멈춰버릴 거다. 그러니까 얘네가 없으면 멈춘다. 그러니까 얘네가 중요하다, 좋다 라고 말하고 싶은 거죠. 얘네가 누군데? 이 해충들이. 그쵸? 네. 할 수 있어.